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 김석훈입니다. 전통문화의 보고인 우리 지역의 진도는 강강술래와 진도아리랑, 진도 다시대기, 그리고 씻김굿 등 민속 전통 예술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특히 진도의 굿문화는 인간의 희로애락을 모두 담고 있는 독특하고 또 다채로운 총체적 예술 행위로 남도 문화예술의 진면목을 선사하는데요. 이러한 굿문화의 시작에는 무당과 악공의 연합단체인 진도 성내리의 장악청이 있었다고 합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섬 인문학 코너에서 진도 장악청에 대해 서남해안 포럼의 이윤선 이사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또 서유진의 생활톡톡에서는 여름철 에어컨 관리 꿀팁을 전해드립니다.
남도에 점점이 떠있는 수많은 섬, 그 섬들의 속살을 들여다봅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섬 길라잡이.
화요일 섬 인문학 코너입니다. 서남해안 포럼의 이윤선 이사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목포대 이윤선 교수, 이윤선 교수가 보니까 <laughs> 서남해안 포럼 이윤선 이사장 하니까 좀 어색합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서남해안 포럼이 이게 어떤 곳이죠?
서남해안을 중심으로 그때 노무현 정부 때
네.
인사수석 하셨던 우리 정찬용 수석 등이 이제 맡아서 하셨던 데고요.
네.
유명무실해졌다가 제가 이제 하도 할 사람이 없다고 그래갖고 <laughs> 제가 맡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지지부진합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이사님께서 맡으셨으면, 새로 맡으셨으면 뭔가 획기적인 또 발전적인 그런 모습을 좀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앞으로 그렇게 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 서남해안 포럼이라는 게 그러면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예. 그때 당시에 그 제2 프로젝트, 혹은 뭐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 있었잖아요.
네. 네, 예.
지금 이제 그것이 남아있는 것이 해남의 솔라시도 뭐 이런 정도로 남아있죠.
해남 영암의 예, 솔라시도 하죠. 예. 예.
그런데 그것을 처음에 구상했던 이 정찬용 수석이라든가 이런 양반들 시대에는 엄청 큰 꿈을 가지고 꾸렸던 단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유료 회원만 뭐 1,000명이 넘었다고 하니까요.
예.
엄청난 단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라든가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 여기를 거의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센터적인 역할을 우리 서남해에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일자리도 만들고, 연구거리도 만들고, 그 다음에 아시아의 비전도 제시하고, 이런 꿈들을 가지고 출발했던 단체예요.
네.
그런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 그렇게 되시고 또 정권이 바뀌고 바뀌면서 그 이제 유명무실해졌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지역 개발과 관련된 어떤 발전 전략을 수립한다거나 경제 개발이라든가.
아, 그렇습니다. 국가적인 프로젝트를 시도했던 곳입니다.
아니 그런데 그런 쪽하고 민속학을 전공한 박사님하고 연결이 돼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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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이 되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연결이 되죠?
<laughs> 연결이 되니까 저를 아마 이사장을 시켰겠죠.
이사장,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모든 기반에는 서남해의 문화라고 하는 그 저변에 흐르는 도도한 그런 어떤 문화적 자산들이 결국은 그런 일들을 도모하고 일으켜낸다, 이런 아마 생각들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네. 문화가 기초에 있어야, 그래서 문화를 기반으로 해서, 네, 서남해안 발전.
그렇죠. 문화가 기반이 되지 않는다면 될 리가 없죠.
문화가 좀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이고 모든 거죠.
그렇습니다.
예, 생활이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또 신기한 게요.
예.
저 프로필보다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예.
도깨비하고는 무슨 관련이 있어요?
<laughs> 도깨비 <laughs>
아니, 한국 도깨비학회 회장이 도깨비 학회가 있어요?
우리나라 최초로 3년 전에 도깨비 학회를 만들었는데요.
네.
그것도 또 할 사람이 없다고 해가지고 <laughs> 저보고 하라고 해서 할 수 없이 맡았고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예요.
네.
지금 기후 위기 시대, 예, 뭐 인구 절멸의 시대, 뭐 여러 가지 아주 살벌한 얘기들을 하잖아요.
네. 네.
그만큼 이제 기후 위기에 봉착해 있는데, 이걸 이제 인문학적으로, 생태학이 아니라 인문학적으로 풀어서 얘기하면 이제 이렇게 질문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도깨비가 어디서 살죠? 이렇게.
네.
도깨비가 살고 있는 곳은 마을숲.
아니, 도깨비가 있어요? 도깨비 학회장에게 제가 질문 드린 게 좀 그렇습니다만.
관념 속에 다 있는 것이죠.
아, 그렇습니까?
예, 우리의 욕망들을 투사해낸 어떤 결과물들.
예.
예, 우리의 욕망을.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보면 도깨비는 늪이라든가 마을숲이라든가 갯벌이라, 주로 갯벌에 많이 살거든요, 도깨비들이.
예. 네.
그렇다면 결국은 우리가 이제 근대화 이후에 여러 가지 경제적 발전을 이루면서 결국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얘기했을 때 쫓아내버린 것은 뭐냐?
아, 예.
갯벌도 필요 없다. 늪도 필요 없다. 숲도 필요 없다. 우리가 아스팔트도 깔고 공장도 짓고 이런 식의 인식이었잖아요, 지금까지.
예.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성찰하면서 아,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후 위기를 더 앞당긴 것은 아닐까?
예.
초래한 것은 아닐까? 이런 성찰을 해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인문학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도깨비를 다시 한번 살려볼까? 복원해볼까? 그때 그 생태적 늪과 마을숲과 갯벌과 이런 것들을 살려내는 그런 그 일환으로 하나가 갯벌이 유네스코 무형유산으로 지정된 거 아닙니까?
예.
이제 그런 것이죠.
네.
너무 거창하게 말씀드렸나요? <laughs>
아무튼 도깨비학회 회장이시고, 그런데 또 할 사람이 없어서 또 했다고 하실 것 같은데, 진도학회 회장을 하고 계시고, 남도 민속학회 회장, 예, 서남해안 포럼의 이사장, 예, 그리고 한국민속학술단체 연합회 이사장, 예, 아, 그쪽은 역임을 하셨네요.
예. 네. 예. 예. 예.
예, 문화재 전문위원도 하시고요.
네.
네, 하고 계시고, 이건, 예, 상당히 활발히 활동을 하시는데, 최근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네.
최근 근황을 말씀하신다면?
보니까 유시민 지금 작가라고 하죠.
예.
유시민 장관.
네.
그 양반도 요즘은 자기 그 직함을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예.
작가. 그래서 저도 작가 글을 쓰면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럼 저도 작가라고 이렇게 칭해드렸어야 됩니까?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그래서 주로 글을 쓰고 계시고, 예.
<laughs> 네.
오늘 주제가 이제 진도에 장악청이 있었다. 예, 장악청.
예. 장악청.
예.
예.
그러면서 남도 풍속의 핵심을 보려면 진도를 보라.
예.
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진도는 어떻게 해서 남도 풍속, 특히 소리의 고장이 됐을까요?
그것은 뭐 여러 가지로 말씀드릴 수는 있겠는데요.
예.
어쨌든 지금 그 전국에서 주목하고 있는 곳이 진도잖아요. 민속적으로 본다면.
예.
그래서 이제 뭐 민속문화의 보고, 그 다음에 올해 또 뭐 민속문화 특구가 아니라 그 뭐죠?
보고라고 하죠. 예.
그 지정이 됐죠.
예.
지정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주목을 하는 이유는 진도의 민속이 그만큼 살아있고 생동하고, 그것이 그냥 살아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이 다시 우리 삶에 피드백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예.
이런 측면에서 이제 진도를 주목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안에 자그맣게 얘기를 하면 이제 금방 말씀하신 장악청, 이게 이제 전국에서는 신청이라고 그랬는데요.
예.
경기도에서는 재인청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이름들로 전국에서 불리는데 진도만 특이하게 장악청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렸어요.
네.
그래서 왜 그랬을까는 저희들이 이제 연구 중이고요.
예.
그거는 알 수가 없고 재인청, 신청, 장악청 뭐 이런 것들로 불렸는데 진도가 장악청으로 불린 이후에 물론 지금은 이제 다 없어졌죠.
네.
없어졌는데 그래서 지금 국립남도국악원이 진도로 올 수 있는 계기가 그런 바탕이 그런 데 있지 않았나.
남도 국악원이라든가, 예.
그리고 전국에서 최초로 진도 군립예술단이 아주 오래됐거든요.
예술단도 있잖아요. 예.
전국 최초였습니다.
그렇죠.
군 단위뿐만이 아니라 아주 최초였는데 그렇게 하게 된 어떤 동력, 동기, 그런 근원, 그런 바탕이 저는 이런 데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그게 장악청이에요.
그렇다고 보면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이 신청 장학청이라는 것이 진도 국립 예술단, 국립국악원이라든가 말씀하신 진도 국립예술단 뭐 이런 쪽에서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네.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네.
전체가 무계, 오늘날로 얘기하면 무당 집단들만이 모여 있던 곳이 아니고 일반인들도 소속이 돼 있어요.
네. 네.
일반인들도. 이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 비계비라고 그럽니다.
어떤 역할을 하신 분들이죠?
비계비.
비계비. 예.
예, 비계비. 그거는 이제 무계가 아닌, 예를 들어서 유학자라든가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는 다른 계층의 사람들이 거기에 소속돼서 음악도 하고 또 노래도 하고 판소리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림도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던.
네. 예. 네.
그러니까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면 오늘날 예총 있잖아요.
예, 예.
예술총연합회.
네.
그 역할을 신청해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민간 단체예요. 민간 단체인데 또 무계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니까 그 안에서는 당신들 조상들한테 제사도 지내고 그 다음에 또 연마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연습도 하고 그러려면 아이들 교육도 시켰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교육시킨 것을 가지고 공연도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원님 오면 나발 분다고 이제 원님 행차 때나 이런 때 악사들이 그렇죠.
네. 공연이라든가, 예.
동원되잖아요.
예.
그럼 그런 데에 동원돼서 그런 공적인 임무도 맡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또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으니까 신청이라고 하는 조직 자체가 그래서 전국적으로 네트워크도 하고 뭐 경기도에서 뭐가 필요하다 하면은 아 그래요?
네.
그럼 우리가 악사 두 분 보내드릴게요. 뭐 이렇게도 하고.
예. 판소리를 이쪽에서 잘하기 때문에 판소리 지원을 갈 수도 있고, 경기민요를 그쪽에 와서 그쪽에서 이쪽에 와서 공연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진도 민요하는 사람 두 사람만 보내줘. 그러면 예, 예, 뭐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예, 진도아리랑 뭐 잘하는 사람들 오라든지, 예.
그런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던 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예총 쪽이 오히려 더 가깝네요.
그렇습니다.
국립예술단이라든가 국립국악원에 비해서 지금 아니 그런데 앞서 말씀하신 비계비라는 이런 그 직업 그런 쪽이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예술 분야를 망라해서 지금 한 곳이잖아요.
예. 국립국악원도. 예, 예.
그러니까 예총 쪽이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은 이제 그 음악만 사람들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게 아니고 미술, 그다음에 공예, 예를 들면 구청에 혹은 그 무당 집에 그림을 걸어 놓잖아요.
네. 네.
그럼 그 그림을 누가 그렸겠어요? 이 소속원들이 그렸습니다.
네.
그 안에서 물감 가지고 장사도 하고 또 지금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렇게 뭐냐, 그 금융 그 사업하는 것 뭐라고 하죠? 뭐 그런 거. 예.
아니 은행 금융 예, 예, 예.
예, 예, 그런 거. 금융 사업가, 얼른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금융 사업까지 그 안에서 다 했어요.
다른 말이 예 없어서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중국어로 얘기하면 이게 이제 마조라고 하는데, 천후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프리카 어디 이렇게 진출하면서 그 신격을 가지고 그 안에서 종교, 교육, 금융, 경제 모든 것을 다 하는 이런 시스템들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것에 아주 축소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규모가 그렇게 크고 그렇게 방대한 일을 하다 보면은 지금 저 교수님 저 글을 제가 한번 읽어보니까는 거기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네, 네,
신청이라는 곳이 저 설립 운영되면서 민간단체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렇습니다.
민간에서 조직은 하지만 그 관리 감독을 관해서 하면서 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일정 그러니까 정도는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또 큰 세력화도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어떤 견제를 좀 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예.
거기에 이제 우리로 얘기하면 지금 예총 회장격에 해당되는 사람을 대빵이라고 하거든요. 대방이라고 해요. 대방.
아, 예. 예.
대방을 우리가 <laughs> 발음을 이제 대빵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양반들이 어떤 금방 말씀하신 어떤 권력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그 장악을 하고 있었죠.
방, 예. 뜻대로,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것 저런 것을 좀 좌지우지하는, 예, 그런 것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예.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은 나주 쪽은 제가 이게 복원이 됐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런데 진도도 지금 복원할 계획인가요?
전국에서 최초로 나주가 복원이 됐고요.
예.
나주가 복원이 되면서 거기서도 이제 뭐 기사도 나가고 그랬습니다만은, 왜 무당 집단의 조직을 국가에서 그다음에 나주시에서 지원하고 이렇게 하느냐 해갖고 반발이 많았어요.
네. 지원을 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걸 저도 일부 참여를 했었거든요.
네.
그 논의에.
네.
근데 이제 일부 이제 그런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이제 나주 신청 문화관 뒤에다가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무마를 시켰는데 <clears throat>
예. 문화를 뭐 붙여서 문화관. 예. 그거 괜찮네요. 신청문화관. 예.
나주 신청을 복원해갖고 사실은 나주가 판소리 고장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판소리 공연도 하고 거기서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관광 그 자원화 활성화 그렇게 하면서 우리 윤종호 감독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를 이제 그것을 받아서 진도에서도 신청을 한번 복원해보자 이런 논의가 이제 있었던 것이죠.
논의가 있었습니까? 아니면 구체적으로 지금 일정이 잡혀 있는 겁니까?
아니요, 일정은 없습니다.
아직은요?
예, 아마 진도에서도 반발이 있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니, 예향에서 그 정도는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요, <laughs> 당연히 좋은 것인데 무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사람들의 선입견들이 있어요.
그런 것은 오히려 더 바람직한 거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뭐 이제 무작정 좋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시대에 기능하는 바, 그다음 우리 삶에 피드백되어서 우리 삶을 어떻게 좀 활성화시키고 풍요롭게 하는가, 이 측면을 생각해야 되는데, 아, 옛날에 그 단골 무당들이 하던 것이야, 이제 이런 시각만 가지면 나주의 초창기에 그랬듯이 아마 그런 논란도 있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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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도는 장악청이라고 했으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보고요.
명칭도 그러면 진도는 그 신청문화관이 아니라 장학청을 넣어서, 예, 이렇게 가야죠.
반드시 그렇게 가야죠. 왜냐하면 그리고 불렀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뭐 무슨 건물을 지어서 이렇게 크게 복원하자는 그런 뜻이 아니라 그 안에서 기능했던 그 프로그램들, 그것을 우리 시대에 맞게 고쳐서 이제 프로그래밍 하자, 이제 이런 취지니까 전혀 뭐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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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난 5월에 진도학회 그 학술 포럼에서 탁월하나 보편, 진도의 관마청과 신청으로부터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좀 설명을 해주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네.
어떤 포럼이었는지요?
진도에 이제 관마청이 옛날에 목장이 있었잖아요.
관마청은 뭡니까 이게? 예, 말 키우는 거.
조선시대 말 키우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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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에는 그것이 다
이쪽에 뭐, 예, 해남 화원을 비롯해서 이쪽이 대부분이, 예, 말을 사육했죠.
운송 수단이었으니까요.
예.
해남 화원하고 진도 목장하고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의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화원을 그래서 목장이라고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 목장이 가장 우리나라에서 마지막까지 있던 곳이 진도의 관마청입니다.
네.
그 목장을 관리하는 곳을 관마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 때문에 그 마을 이름이 관마리예요.
관마청. 예.
관마리.
아, 그래요?
예, 그 마을 이름이 관마리.
<laughs>
그래서 이제 탁월한 보편이라고 하는 것은 유네스코에서 세계 무형유산을 지정을 할 때 내세우는 모토거든요.
네. 네. 네.
탁월한데 보편하다. 그죠? 언밸런스. 맞지 않잖아요.
예.
탁월한 것은 탁월해야 되는데 다시 보편으로 돌아가 버리면 그거 뭐냐면 진도처럼 탁월하고 다른 데는 없는 이런 탁월한 특수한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인류에게 혹은 우리나라에 결국은 보편 타당한 것으로 피드백된다.
탁월하고, 예. 예. 예.
그래서 탁월한 보편, 이제 이런 이름을 제가 붙인 거예요.
예.
거기에서 한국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진도의 관마청, 그 다음에 이제 나주가 복원은 했습니다마는 이 신청에 또 하나 이제 진도 그 장악청 이런 것들을 복원해서 인구 소멸의 시대를 대비를 하고 기후 위기의 시대를 좀 대비해 가보자 라고 하는 취지에서 연 학회가 이거였어요.
예. 네.
<laughs>
그런데 저 무게 쪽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반대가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반대가 있을 거라는 예상을 하면은 그 타개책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방안이 강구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방안을 뭐 충분히 가지고 있고요. 확대해서 얘기하면
뭐 설득할 수 있는 방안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탁월한 보편이 바로 이제 그것인데요.
예.
그러니까 무게들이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보편적인 우리 삶에 미치는 그 영향을 미치는 것이었다. 요것을 이제 드러내면 사람들이 설득될 것 아닙니까?
네.
예, 그런 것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진도에는 그 여러 가지 남도 예술을 만날 수 있는 곳들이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의 전통 문화가 계속해서 이제 계승되고 또 발전돼 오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끝으로 국립남도국악원이라든가 군립예술단 올해 뭐 20주년 된다고 그래요. 예.
남도국악원은 20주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남도국악원이 20주년 되고 그러면 군립예술단은 더 오래됐죠.
네. 훨씬 더 훨씬 오래됐습니다.
예.
예.
앞으로 나갈 길은 어떤 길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남도 국악원 20주년 기념 학술대회에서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예. 예.
발표를 했는데 지난달에 발표하면서 제목이 남도 국악원이 걸어온 오솔길 20년, 앞으로 걸어나갈 바닷길 200년 <laughs> 이렇게 잡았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진도 군립예술단에서는 진도의 민속을 전국과 비교도 하고 연수도 하고 공연도 하고 이렇게 한다면 국립남도국악원에서는 이제 한국으로 나가서 아시아로 나가라.
네. 네. 네.
그래서 아시아에 있는 여러 국악 같은 민속음악들 또 민속예술들을 서로 비교도 하고 여기 와서 연수도 하고 뭐 교원 연수, 직장 연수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거든요.
네.
진도 국립국악원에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서 우리가 가진 우리 한국의, 특히 진도의 한국의 특수한 것들을 우리가 아시아가 보편적으로 사실은 공유하는 것들이고 우리 삶에 영향을 주는 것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확대해 나가라 라고 하는 주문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그것이 앞으로 진도 군립 혹은 남도 국악원 또 돌이켜 올라가면은 이제 진도의 장악청이 나아가야 갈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뭐 공원 연수라든가 뭐 저 학생들 연수나 견학 활동 이런 거 보면은 강진이 좀 잘하고 있죠. 다산 정약용 선생의 그 청백리를 저 배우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쪽과 좀 연계해서 그런 프로그램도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강진 잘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사실은 같이 가야 됩니다. 예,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예.
해남, 완도, 강진 사실은 같이 가야 됩니다.
그래요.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남해안 포럼의 이윤선 이사장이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남도인의 삶을 기록하는 방송, 생방송 남도 톡톡.
생방송 남도 톡톡, 생활 속 다양한 꿀팁을 전해드리는 서유진의 생활톡톡입니다. 서유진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떤 생활정보 알려주시나요?
네, 연일 지속되는 폭염에 많이 더우시죠.
네.
이럴 때 찾게 되는 이것, 바로 에어컨인데요. 오늘은 에어컨을 어떻게 사용하는 게 효율적인 방법일까 하셨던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네, 요즘 보면은요, 좀 시원해졌다, 뭐 찬바람이 조금 돈다, 가을이 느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그래도 더워요.
그래도 덥습니다.
예, 많이 덥잖아요.
네. 네, 맞아요. 부채로도 이 더위가 해소가 안 되죠.
네.
그래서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는데 어떻게 해야 에어컨을 고장 없이 잘 쓰는지, 또 에어컨은 전기세가 걱정이잖아요.
예.
전기세 폭탄 맞을까 봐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 잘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은 에어컨 청소가 필수인데요. 이거는 이미 다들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필터에 먼지가 쌓이고 더러워진 경우 같은 온도여도 냉방 효과가 낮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전에 청소는 필수고요. 실외기 근처에는 장애물이나 방해물이 없어야 합니다. 실외기는 실내에 뜨거운 공기를 내보내고 냉기를 유입시키는데 근처에 방해물이 있으면 냉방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서 효율적인 사용이 어렵습니다.
네, 그래요. 또 저 화재 위험도 있어서 실외기 관리 잘 해야 되겠고요. 많은 분들이 좀 헛갈려하는 게 에어컨 온도나 바람세기의 적절한 설정 이런 것도 상당히 고민하잖아요. 네.
네, 먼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에어컨이 정속형인지 인버터형인지 알고 계시면 좋은데요. 이 둘의 차이점은 소비 전력입니다.
네.
정속형 에어컨은 설정 온도에 도달하기 위해 계속해서 전력을 소비하는 반면 인버터형 에어컨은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소비 전력을 줄입니다.
네.
소비 전력이 줄면 당연히 전기 요금이 적게 나오겠죠.
예.
인버터형 에어컨은 에어컨을 틀어놓는 초반에 전기 요금이 집중적으로 부과되는 반면 정속형 에어컨은 그런 구분이 없이 일정하게 전기요금이 부과가 됩니다.
네, 정속형과 인버터형, 예, 이렇게 있다 이 말씀이신데 정속형의 이 에어컨은 2시간 정도 간격으로 이제 껐다가 켰다가 또 인버터형 에어컨은 적정 온도를 설정한 다음에 온도가 내려가면 다시 원하는 온도로 유지하는 게 좋다.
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또 냉방 모드와 제습 모드의 전기세 차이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거 중요해요. 예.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냉방 모드와 제습 모드의 전력 소비량에는 큰 차이가 없고요. 전기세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예.
다만 습도가 높은 날에 제습 모드를 사용하면 습기 제거를 위해 전기세가 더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유진 리포터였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내일 이 시간에는 목포시 의료원의 김동민 내과 부장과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오늘 순서는 여기서 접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뉴스 시사 채널 KBS 1라디오가 믿고 들을 수 있는 채널로 자리매김합니다.
평일 아침 7시.